안녕하세요, 여러분. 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할머니 댁을 가고 있어요. 그렇죠? 갑자기 다음날이 돼서 집에 간답니다. 이 앞에 있던 어린아이가 양말을 벗어놔서 저에게까지 그 향기가 고스란히 전해졌답니다. 네. 너무 쓰러질 것 같아서 택시 탔는데 택시비 만 오천 원 나왔어요. 수고하세요.
속이 안 좋은 이슈로 마라탕을 시켰고요. 딱 집에 도착했을 때 마라탕이 도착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자, 마라탕을 다 먹었으니까 이 테무에서 시킨 택배를 한번, 어이구, 안 뜯겨. 뜯어볼게요. 이거 일단 귀걸이를 샀고요. 그리고 어, 귀여운, 잠시만. 너무너무 귀여운 한교동 핀이 왔어요. 어, 말랑말랑해. 귀여워. 자, 그 티숄더인데 L 사이즈거든요? 약간 좀 수영복 재질 같긴 한데 이거 입으면 너무 추워서 <laughs> 이런 느낌입니다. 살짝 그냥, 그냥 테무에서 산 느낌. 테무산? 아, 개추워, 씨.
다음 날.
오늘 나가려고 화장, 화장을 했거든요? 지금 머리를 어제 밤에 감아서 살짝 이상하지만 제가 오늘, 아, 잠시만 화장을 일단 하고, 오늘은 약간 복숭아 느낌으로 화장을 했거든요? 근데 약간 제 퍼스널 컬러랑 안 맞아서 그런지 복숭아가 막 얼굴에서 뱉어내는데, 아, 모르겠다. 씨. 오늘은 올리브영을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이소 가서 브러쉬랑 에스디카드 사고 이것저것 좀 사고, 그 다음에 빈티지샵 가서 코트 사고, 좀 사고 싶은 거가 있어가지고 그거 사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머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큰일이네. 일단 블러셔랑 틴트를 살 겁니다. 어, 머리 진짜 어떡하지? 일단 고데기 해야겠다. 고데기. 아, 원래, 아! 원래 고데기 안 할라 했는데. 어! 아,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아, 잠시만. 아, 아, 머리를 그냥 오늘 감을 걸 그랬나? 아, 잠시만. 아, 이거 큰일 났네? 사고다, 사고. 아, 씨발. 너무 아픈데? 잠시만. 엽! 됐어. 일단은 빗질을 최대한 많이 하는 거 하면서, 아, 아니 진심 머리가, 여러분들은 정말 굳이 아이돌이 아니라면 탈색하지 마시길. 왜냐면 탈색하면 정말 머릿결은 완전히 완전히 통제가 불가능해집니다. 머릿결이. 진짜 아이돌들 대단한 것 같아. 어떻게 탈색을, 탈색하고 이렇게 머릿결 유지할 수 있는 건지 너무 대단해. 아, 제가 어제, 어제랑 엊그제 그 할머니 댁 갔다 왔거든요. 근데 제가 그, 아이고, 이건 뭐지? 사춘, 약간 사춘기여서 그래서 무슨 말을 하려 했냐면 제가 엊그제 서- 거기 할머니 댁 갔다 왔어요. 추석이니까. 근데 제가 엄마를 비롯해서 모든 가족과 친하지 않거든요. 엄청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가서도 막 굳이 해야 될 말 아니면 그냥 짜, 짜져서 핸드폰이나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할머니랑도 별로 친하지 않아요. 할머니가 막 그렇게 사근사근한 성격은 아니고 되게 약간 호, 호탕? 약간 호탕하신데 할머니가. 근데 제가 밥을 잘 안 먹잖아요. 밥을 막 그렇게 챙겨 먹는 스타일도 아니고 엄마도 아니까 밥 막 그런 걸 재촉하시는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일단 시골을 오긴 왔으니까 밥을 먹, 먹었어요. 도착한 날에 두 끼 정도 먹었는데 밥을 제가 안 좋아하다 보니까 밥을 조금 먹었거든요. 한 세 숟가락 정도? 근데 먹고 이제 가는 날에 아침에 이제 기차를 타야 되니까 밥을 안 먹었어요. 안 먹는다고 하니까 할머니가 막 원래 저한테 뭐라고 말 안 하시는데 갑자기 우뚝 서가지고 밥을 안 먹는다고? 이러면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 약간 당황했는데 아 그래서 밥을 안 먹었죠. 좀 할머니들한테 밥이란 건 뭘까? 약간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고요. 밥심이 엄청 중요하신가 봐요. 계속 밥을 드시면서도 아 예준이 밥 먹어야 되는데 막 이러, 이러셨죠. 그랬더랬죠. 그래도 다행인 게 저희 집은 살짝 약간 엠지, 아 엠지까지는 아니긴 한데 약간 그런 선택을 존중, 존중하는 집안이기 때문에 제가 살짝 네, 밥을 안 먹을 수 있었죠. 그 덕분에. 약간 프리, 프리한 집안 살짝. 물론 정치 얘기하면 이제 한도 끝도 없어지긴 하지만 아무튼. 근데 진짜 할머니 집 가서 계속 잤어요. 한 낮잠만 자도 한 여섯 시간 잔 것 같은데. 아무튼 시간이 빨리 가서 좋았다. 어차피 가서 할 것도 없는데. 머릿결이 이렇게 안 좋아진다는 점이죠. 빗어도 빗질 한 이유가 없어. 그냥, 그냥 느껴야 돼. 너의 머릿결, 머릿결을. 어? 내가 알겠다. 선크림 같은 거 기초 화장품에 돈 쓰는 거 너무 아깝지 않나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색조에 쓰는 거는 딱 이제 티가 나니까 별로 안 아까, 안 아까운데 약간 색조 말고 기초 화장품 이런 거에 돈 쓰는 거 살짝 아까워. 그러니까 내가 피부가 안 좋은 건가? 자, 오늘은 살짝 수지, 수지님 머리. 수지님이 드라마에서 약간 이런 머리 하고 나오셨거든요. 근데 얼굴은 수지가 아니지만 머리, 머리만 수지. 머리만 수지. 약간 이런 느낌. 오프숄더를 입었고요. 이제 시간 맞춰서 나가야겠어요. 앙, 앙, 앙.
버스를 십이 분이나 기다려야 된다길래 버스 앞에 있는, 버스 정거장 앞에 있는 아이스크림 집에서 아이스크림을 까먹었답니다.
네, 여러분들도 드실래요? 아니요, 제가 다 먹었어요. 그런데 어, 제가 아이스크림을 냠냠 먹고 있는 순간 바로 제가 기다리던 버스가 와버렸다. 그래서 그냥 다음 거 탔다. 네, 쓰레기 버리고 하지만 너무 어이가 없었죠. 여러분, 고흐가 왜 자기 귀를 잘랐는지 아세요? 귀가 너무 떨어질 것 같이 추워서 추위를 못 참고 자른 거예요. 아마도. 그리고 존나 중국인들 개 많은 데서 올리브영에서 틴트 개지랄하고 나왔더니 날씨가 너무 추웠다. 네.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저 화장실이 너무너무 급해요. 어떡해. 너무너무 큰일이 날 뻔했어요. 정말로. 아주 급했지만 그냥 꾹 참고 예, 갈 길을 간다. 그것이 바로 인간. 빈티지 샵에서 구경을 다 했고 기분 좋게 코트 아, 아주 싸게 사버렸다. 그냥 대단하게 이제 바로 집에 간다. 네, 집에 가, 가는 길입니다. 또 택시를 탔어요. 택시비로 차 한 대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집에 왔고요. 잘 나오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무슨 말 한다 했지? 너무 피곤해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열심히 돌아다녀서. 어, 그리고 쉬고 나서 밀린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짝 배가 부르네. 배가 부르노, 브루노 마스. 아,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은데 할 일이 너무 많거든요. 지금 할 일은 제가 어지럽힌 집을 치우고 설거지를 하고 원피스 리폼을 하고 아까 산 거 옷 입어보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 편집도 해야 되죠. 정말 할 일이 태산. 하긴 해야 돼. 으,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제가 충분히 쉬었기 때문에 이제 제가 할 일은 아까 전에 사온 그 체크무늬 투피스가 있거든요. 아니 이건 원피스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게 근데 사실 원피스가 아니라 치마 바지인데 좀 기장도 애매하고 이런 기장에서 이제 바지가 이렇게 있으면 별로 이제 예쁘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치마로 한번 리폼을 해볼게요. 물론 저는 바느질 솜씨가 매우 좋지 않, 않기 때문에 아, 약간 엄마 찬스가 필요하긴 한데 엄마가 지금 시골을 내려가 있어가지고 제가 혼자서 어떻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또 머리가 그냥 아주 이상해버리네. 이거 정말로다가 그냥 합시다. 이번에는 아까 아 힘들어. 이거 얼만지 아세요? 사천구백 원이에요. 엄청 싸게 샀거든요? 한번 입어볼게요. 거꾸로 입었나? 아, 거꾸로 입었네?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걸레 느낌? 어? 나름 핏이 굉장히 코지한 느낌. 좀 옷은 뭐라고 해야 되지? 어, 근데 진짜 느낌이 걸레 느낌이에요. 이런 좀 얇은데 되게 불순한 느낌? 이거 입기 전에 한번 빨아야 될 것 같은 데요. 머리가 왜 이러냐? 아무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좀, 좀 이런 느낌? 아니 근데 사천 얼마 치고는 굉장히 나이스한. 인정해야 되는 거.
다시 보니까 핏이 구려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인정을 인정해야 되는 거. 왜냐면 이거 코트가 이 원피스를 삼 주 전에 빈티지샵에서 한번 입어봤다가 돈이 없어서 못 샀거든요? 근데 정말 삼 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생각했어요. 이 아이를 누가 가져가지 않을까. 정말 제 거죠? <laughs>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제 집 치우자. 집 치워야겠다.
화장 시켰고요. 그냥 설빙을 먹으려다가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설빙. 근데 혼자 먹기엔 양이 너무 많고 너무 expensive 하고 그래서 그냥 어, 기분만 내자 해서 또 요아정에서 시켰는데 요아정도 알고 보면 굉장히 돈지랄이라는 사실. 아, 또 랩을 이렇게 싸놓으셨어. 아이고 참 요란하다. 얍! 음, so sexy. 저 돈이 있으면 다이어트가 안 되는 거지. 왜? 너무 풍요로우니까 자꾸 뭘 시켜 먹게 되는 거야. 그래도 일단 먹겠습니다. 근데 이 요아정을 만드신 분이 혹시 어, 연금술사신지 아니면 뭐, 네, 그 왜 이렇게 딱딱하게 항상 요아정은 왜 이렇게 딱딱한지 모르겠어. 뭐랄까, 어, 프랑스 혁명 때 뭐, 바게트 막 이런 거 들고, 아니, 뭔 소리야. 아무튼 프랑스 혁명 때 어, 만약에 요아정이 있었으면 요아정을 난 들고 나갔을 것 같아. 뭔가 무기 대신에. 왜냐면 손색이 없어, 그걸로 써도. 너무너무 딱딱한 거지, 이걸 내가 먹으면. 방금 제가
블루베리 알러지가 있다는 것을 알아냈어요. <laughs> 블루베리를 막 우적우적 먹으니까 입술이 막 따갑고 간지러워졌거든요. 살짝 입가가 붉게지고 아, 이게 이런 게 알러지구나. 살짝 약간 인체 신비 같기도 하고 신기하네요.
여러분, 제가 엑소키티 되게 골 때리는 드라마라고 해서 보려고 했는데 이 화 만에 어, 그만둔 적이 있어요. 바로 그 이유가.
이 번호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이 번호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은.
말이 안 되죠. 한국인으로서 너무 몰입이 안 되죠. 그래서 그만 보게 됐답니다.